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이 세대를 무엇에 비기랴? 장터에 앉아 서로 부르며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피리를 불어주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을 하여도 너희는 가슴을 치지 않았다. 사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자 저자는 마귀가 들렸다 하고 말한다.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말한다. 그러나 지혜가 옳다는 것은 그 지혜가 이룬 일로 드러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과 합을 맞추지 않는 사람들, 함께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보며 답답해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이라면 보통 적당히 서로 눈치도 보고 짝짝꿍도 맞출 줄 알아야 되는데 맨날 거부하고 반대만 하니 화가 나신 것이죠. 장례식장에서 함부로 웃지 않는 것처럼, 결혼식장에서 곡하지 않는 것처럼 누구나 상황에 맞는, 분위기에 맞는 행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걸 우리는 개념이고 센스라고 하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한숨 짓는 이 사람들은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가슴치지 않는, 말 그대로 상황과 분위기를 거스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구원자가 왔다면 회개를 해야 하는데, 바뀌라고 말하면, 말하면 변하려고 노력을 해야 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없던 사람들. 먹고 마시지 않는다며 요한을 욕하면서도 먹고 마시시는 예수님을 보고서는 먹보요 술꾼이라 욕하는 사람들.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오늘 예수님은 화가 나신 것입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반대하고 태클을 거는 사람들, 해답도 대안도 제시하지 못하고 습관적으로 불만을 표출하는 사람들을 예전에 읽은 책에서는 에너지 뱀파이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뱀파이어가 흡혈귀를 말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에너지를 빨아먹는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빨아먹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들을 지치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오늘 예수님도 이런 사람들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도 이런 사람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성당에서, 직장에서, 집에서, 이웃으로, 동료로, 가족으로 만날 수도 있고 어쩌면 그게 나일 수도 있습니다. 책은 이런 사람들을 피해야 된다고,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안 그러면 오히려 내가 지쳐 쓰러질 수 있으니 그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만 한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참 쉽지만은 않습니다. 인간관계를 내 마음대로 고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러기란 너무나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같은 단체라서, 같은 직장이라서, 같은 가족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경우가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반대만을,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사람을 피할 수 없을 때, 에너지 뱀파이어 같은 사람들을 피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 욕한다고 해서 바뀌지 않습니다. 뒷담화는 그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관계만을 해칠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욕할 것이 아니라 기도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런 습관들을 버릴 수 있도록, 더 나아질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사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오늘 복음 속 사람들처럼 반대하는 이들을 한두 번 보셨을까요? 그러나 예수님은 실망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 끝까지 기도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들을 사랑하려고 한 번 더 노력하셨습니다. 그 모습처럼 우리도 힘들어, 힘드는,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이 과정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내 멘탈이 흔들릴 수도 있겠죠. 그럴 땐 주님과 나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그 사람은 어떻게 할 수 없는 하느님과의 시간을 통해서 나를 사랑으로 다시 채워야 합니다. 그 시간을 통해 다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채워야 우리는 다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요. 자꾸만 반대하는 사람들, 우리를 지치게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앞으로도 만나야 합니다. 이런 이들이 답답할 수도 있고 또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로 그들이 변화될 때 우리는 하느님의 힘과 사랑을 더 깊게, 더 강하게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변화를 위해서, 내 주변에 있는 에너지 뱀파이어들을 위해서 잠시 눈을 감고 그들이 더 좋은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이웃에 있는, 나와 가까이 있는 그 사람들이 더 좋은 사람이 되도록, 에너지를 빨아먹는 게 아니라 행복과 사랑을 나눠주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줍시다.